이천십구 년의 무렵이었다. 컨디션이 급작스럽게 좋지 않아져서 나는 퇴사하게 되었다. 그 당시 나는 무력감과 절망감으로 가득했던 시간을 보냈다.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였고 눈앞에 거대한 벽이 놓인 것처럼 느껴졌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고 놓아버리고 싶었다. 바로 그때였다. 변기에 묻은 작은 얼룩이 눈에 들어왔다. 신경 쓰여서 그냥 닦았다. 그랬더니 다시 다른 얼룩이 눈에 들어왔다. 마치 홀린 듯 나는 얼룩을 닦기 시작했고 얼룩을 닦고 보니 화장실 전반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더러웠다. 전반적인 청소를 하고 마침 여름이었기에 내친김에 선풍기까지 청소하게 되었다. 신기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청소하는 벽을 쌓고 지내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생각한 게 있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야기지만 좀 전에 화장실을 청소한 것과 같이 하루에 가장 작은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일을 찾는다면 그저 게을러질 수 있는 하루를 청소로 바꾸듯 보람찬 하루를 살 수 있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해봤다. 처음 눈을 떴을 때 내가 가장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마침내 나는 찾을 수 있었다. 이불을 개는 것이었다. 나는 이불 개는 것을 싫어했다. 매우 사소한 일이고 귀찮았다. 그리고 이불을 갤 바엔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는 게 조금 더 생산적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러나 하루의 시작, 매듭은 매우 작은 곳에 있었다. 일단은 스스로의 깨달음을 믿어보기로 했다. 하루? 쉽게 이불을 갰다. 이틀? 조금 귀찮았지만 이불을 갰다. 그리고 삼 일째? 왜 이불을 개야 하지 하는 생각이, 생각이 맴돌았다. 이불을 갰다. 매우 작았지만 고비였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지 않은가. 나는 여기서 깨달음을 얻었다. 그러나 그 이후부터는 이불 개는 게 매우 쉬워졌다. 분명히 이불을 개는 행위는 매우 작았지만 삶이 미묘하게 정렬되는 게 체감되었고 비록 퇴사를 한 나였지만 다시 직장에 취직하여 살아갈 길을 얻게 되었다. 너무 사소해서 아무 의미가 없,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마치 한 끗 차이로 로켓이 가려던 목적지가 달에서 화성으로 바뀌듯 이 작은 행동은 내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줬다. 매일 아침 이불을 개면서 삶의 통제권을 다시 얻는 느낌을 받았다. 적어도 하루에 한 가지는 해낼 수 있다. 그러한 믿음이 생겼던 것 같다. 그 작은 믿음이 쌓이고 쌓여서 나는 조금씩 일어설 수 있었다. 꼭 이불을 개는 일이 아니더라도 좋다. 삶이 너무 힘들고 막막할 때 여러분이 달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을 정의해보자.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어쩌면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줄 가장 강력한 힘이 될지도 모른다. 기억하자. 변화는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